네, 제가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예전에 이제 글그램이라고 사진에 글 쓰는 프로그램 앱을 알려드렸는데, 그래서 한 1년 동안 계속 글그램, 글그램, <laughs> 글그램으로 그냥 사진에 글 써서, 좋은 글 써서 사진에 글 써가지고 친구들한테 보내주면 좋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여러 어르신들한테 글그램 앱을 계속 알려드렸는데, 글그램 앱을 계속 알려드린 이유는 이제 제일 쉽지 않나, 그 사진에 글 쓰는 제일 쉽지 않나 이렇게 해가지고 글그램 앱을 알려드렸더니, 어떤 분은 어디 가서 봤더니 어떤 친구가 사진에 눈도 내리고 막 뭐 나뭇잎도 날아다니고 막 그런 사진 동영상을 막 보내주는데 자기도 그걸 해보고 싶은데 그걸 어떻게 하는 거냐, 글그램으로 안 된다 이제 그러셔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제 사진에다가 뭐 글자 쓰고, 아니 글자가 아니라 이제 눈도 내리고 비도 내리고 반짝이도 반짝반짝반짝하고 뭐 이런 그런 효과를 넣을 수 있는 그런 이제 동영상, 사진으로 이제 동영상을 만드는 그런 앱들이 또 이제 있는데요. 그런 앱들을 좀 쓰기가 조금 어렵지 않나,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어르신들한테 좀 어렵지 않나 해가지고 그냥 사진에 글자 정도만 쓰면 되지 않나 <laughs> 생각했는데, 또 이제 사진에 글은 이제 잘 쓰시고 그러니까 사진에 이제 눈 내리고 하고 싶다 이제 이렇게 또 말씀하셔서 제가 또 앱을 한번 이제 찾아보니까 좀 그래도 좀 근데 좀 영어로 나오고 이제 그런 앱들이 많아가지고요. 그런데 이제 그래도 좀 쉽게 할 수 있는 앱이 있지 않나 해가지고 찾아봐가지고 이제 여러분한테 이제 이번에는 사진에 눈 내리는 동영상 사진에 이제 눈을 내리게 하고 뭐 나뭇잎 날아다니고 막 그런 앱이 있어서 그거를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앱을 설치를 일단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플레이스토어 들어오셔가지고 <clears throat> 검색에다가 그게 이제 뭐라고 써야 되냐, 이제 모션 사진 뭐 이렇게 photo motion 뭐 이렇게 모션 사진 뭐 이렇게 검색을 이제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photo motion, 모션 사진이고요. 사진 모션, 사진 모션을 이렇게 해가지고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 뭐 모션 사진 여기 있네요. 여기 모션 사진, 모션 사진, 모션 사진, 모션 사진과 사진 애니메이션을 해주는 앱, 이렇게 여기 있죠. 그래서 모션 사진과 애니메이션 요 앱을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앱이 이제 앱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지금 여기 보니까 모션 사진과 사진 애니메이션 이게 이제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요. 이걸 설치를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설치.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쭉 설치를 하시고요. <clears throat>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설치가 다 됐고요. 그러니까 이제 앱은 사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이제 여러 가지 앱들이 많이 있는데 이게 이제 해보니까 뭐 엉뚱한 것도 있고요. <laughs> 뭐 이제 대부분 돈 내라 그러고 이제 열심히 해가지고 제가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요. 딱 이제 만들었더니 저장을 하라 그랬더니 저장하려면 돈을 내라 뭐 이런 <laughs> 앱도 있고요. 예, 그렇게 하도 많아가지고 아, 이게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찾은 게 요건데요. 요것도 이제 사실은 광고가 많이 나옵니다. 할 때마다 이제 광고가 나오긴 하는데 그냥 광고는 그냥 무시하시고 그냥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치를 하신 다음에 이제 열기를 눌러주시면은 <clears throat> 그 포토모션이라는 앱이, Photo Motion 앱이 나오는데요. 여기 이제 이게 영어로 또 나옵니다. 영어인데 뭐 영어 한글로 나오는 것도 있긴 있는데 그것보다는 이게 그래도 효과가 괜찮지 않나 해가지고 이제 이걸로 하는데 그냥 어렵지 않으니까요. 그냥 I agree and continue, 동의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눌러주시면 이제 가입을 뭐 해라 뭐 이렇게 광고거든요. 이런 게 다. 그래서 그냥 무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킵 스킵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카메라하고 뭐 저장 장치에 접근을 해야 되는 뭐 허용을 눌러주시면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나오면 허용을 눌러라. Accept, accept. 예, 영어는 그냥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어렵지 않으니까요. 그냥 이렇게 accept 눌러주시면 허용하겠냐 나오죠. 허용. 예, 카메라 허용할 거냐. 그 다음에 저장 장치 기기에 액세스 허용하겠습니다. 허용을 눌러주셔야 이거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허용 눌러주시면은 이제 <clears throat> 모션, Photo Motion, 이 앱 이름이 포토 모션이, Photo Motion 앱이 실행됩니다. 위에는 이제 광고죠. 다 광고 나오는 거고요. <clears throat> 이제 밑에 보면은 리플 뭐 이제 물결 그런 거죠. 물결 그런 거 만드는 이제 그런 앱이고, 그 다음에 그런 기능 오버레이가 이제 겹쳐지면서 이제 효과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펙트가 이제 뭐 어떤 특수한 효과 이제 이펙트 뭐 동영상이라든지 이런 거를 겹쳐서 나오게 하는 거고, backdrop이 이제 그 여러 가지 사진들을 겹쳐서 나오게 해가지고 효과를 막 집어넣고 막 이런 건데, 지금 우리가 지금 제가 이제 여기서 하는 이유는 뭐 이런 기능을 다 알아보고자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제가 어떤 어르신한테 드린 말이 사진, 눈 내리는 사진 동영상을 꼭 만들고 싶다. 그래서 이번에는 무조건 이제 눈 내리는 사진만 이제 만들어보고, 다른 거는 제가 다음 기회에 이제 뭐 이런 기능들은 다른 기회에 한번 해보고요. 오늘은 눈 내리는 사진 만드는 것만 목적으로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버레이, 이 오버레이가 이제 그 겹쳐지면 눈 내리는 효과 집어넣는 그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오버레이, 겹쳐진 오버레이를 눌러주시겠습니다. 오버레이 누르시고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광고가 항상 떠요. 광고가 한 번씩 뜨니까 광고 나오면 그냥 뒤로 버튼 한번 누르셔가지고 네, 취소해 주시고, 그러면은 이제 카메라 롤이 뜨면서요. 여러분이 이제 카메라 이제 갤러리에 있는 사진들이 쭉 뜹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효과를 만들기 사진 받아놓은 게 있는데, 이제 받은 이제 여러분 사진 중에서 이제 여러분은 이제 여러분이 원하는 사진 고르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여기 사진 중에서 눈 내리는 사진 일단 한번 만들어, 눈 내리는 사진하고 그다음에 뭐 또 나뭇잎 <laughs> 날아다니는 그것도 또 하고, 나뭇잎 날아다니는 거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눈 내리는 사진 적당한 게 이제 요게 눈 내리는 사진 적당한 이걸로 이제 누르겠습니다. 네, 누르면은 <clears throat> 사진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맨 처음에는 뭐냐면 사진을 어떻게 이제 좀 잘라서 이걸 다 쓸 거냐 좀 자를 거냐 이렇게 하는 건데, 여기 보면 밑에 스퀘어 뭐 이렇게 그 스퀘어는 이제 그 정사각형 형태로 이제 되는 거고, 2대3 하면 2대3 사진, 3대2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형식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이제 커스텀은 이제 내가 이제 하는 거죠, 일일이 직접. 그래서 커스텀을 하셔가지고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제 사진 사이즈를 이렇게 이제 약간 내가 원하는 대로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끝에 약간 자를까요? 이렇게. 아니면 이제 직사각형, 세로로 긴 사진 하고 싶으신 분이 있는데, 저는 이제 이 사진 자체가 옆으로 이제 긴 사진이니까 이렇게 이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자르겠다. 이제 길쭉하게 하면은 이제 아무래도 잘리니까요. 이제 저는 이렇게 해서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 됐으면 여기 체크 있죠. 확인 체크. 자, 눌러주시면은 <clears throat> 사진이 잘 할 때마다 이제 이거는 이제 튜토리얼이라고 해가지고요. 사용하는 방법 안 나오는, 영어로 나오니까 뭐 별 의미가 없고요. 그냥 이건 닫으시면 되겠습니다. 튜토리얼 어떻게 하는 거 나오면 닫으시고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이제 사진은 준비됐고요. 이제 뭐 하냐면은 밑에 add overlay 해가지고 효과를 이제 추가시키는 건데, add overlay를 이제 한번 눌러주시면요. 눌러주시면은 그 효과들이 쭉 나옵니다. 이 효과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거든요. 지금 보면은 뭐 끝이 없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이런 효과들이 뭐 그냥 뭐 비 오는 것도 있고 뭐 많이 있죠. 불 뭐 이런 것도 있고 막 반짝반짝 하는 것도 있고 많습니다. <laughs> 예, 많은데, 오늘의 목표는 우리가 무조건 눈 내리는 거죠. 눈 내리는 거. 눈 내리는 거가 어떤 거냐면 보니까 화려한 효과들이 많이 엄청나게 수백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눈놀이 처음에 여기 눈 내리는 효과거든요. 그래서 요 눈 내리는 효과를 이렇게 딱 눌러주시면 이제 그 효과를 다운을 금방 받습니다. 받아서 눈 내리는 효과가 이제 들어간 거예요. 지금 보면은 그 빨간색 테두리 해가지고 이렇게 눈의 효과가 들어갔다는 걸 보여주는 건데, <clears throat> 자, 기본적으로는 이게 딱 맞아져 있고요. 맞아져 있고 뭐 내가 조절을 할 수는 있는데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놔두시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가 이제 레이어로 해가지고 이제 레이어 모양으로 해가지고 이제 레이어 여러 개를 막 넣을 수 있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뭐 이런 복잡한 거 빼고요. 그냥 나는 눈 내린 효과만 하겠다 하시면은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재생, 여기 삼각형 모양 있잖아요. 이게 재생하는 건데 플레이입니다. 그래서 눌러주시면 이제 눈이 내리는 게 보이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 눈 내리는 효과가 이제 그냥 금방 들어갔습니다. 금방 쉽죠. 예, 이렇게 해서 금방 눈 내리는 효과, 요거 다시 요거 이제 플레이 여기 11 모양 된 거 잠시 멈추면 다시 멈추고요. 밑에 보면 효과가 많이, overlay, 뭐 erase 지우는 거, 뭐 camera effects 효과, 네, 음악도 막 넣을 수 있거든요. 예, 막 이런 효과가 많이 있고, 뭐 오버레이도요. 이제 오버레이 눌러보면 아까 이제 그 효과들이 쭉 나와서 여기 뭐 여러 가지 효과들을 막 누르면 막 들어갑니다. 다운돼가지고 뭐 다른 것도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눈 내리는 효과를 그냥 한다 그랬잖아요. 그냥 눈 내리는 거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요거를 이렇게 눈 내린 걸 한 번씩 누를 때마다 이게 색깔이 이렇게 조금씩 바뀌어요. 이렇게 약간 투명 어둡게 또 이렇게 약간 조금 덜 나오든가 이렇게 색깔이 바뀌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제 눌러가지고 내가 원하는 걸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이게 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다 됐거든요. 다 돼서 요거를 이제 효과 다 들어갔고요. 저장만 해주면 됩니다. 저장. 그래서 <clears throat> 저장하는 방법은 위에 그 저장 디스크 버튼 있죠. 디스크 버튼 저장하는 버튼이거든요. 그래서 저장하는 거를 한번 딱 <clears throat> 눌러주시면 여기에 이제 resolution 해가지고 이제 해상도가 나와. 크기를 크게 할 거냐 작게 할 거냐 나오는데요. 지금 여기가 이제 스탠다드가 있고 커스텀이 있고 막 이런데, 커스텀 내가 이제 일일이 이제 직접 지정할 수도 있고 그런 건데, 스탠다드에서 그냥 봤을 때 720이 이제 표준 기준점은 720 픽셀로 해가지고요. 했는데, <clears throat> 이게 이제 기본값이거든요. 기본값. 그래서 기본값대로 그냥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좀 더 이제 용량이 이제 커지거든요. 그 용량을 낮게 하려면 여기 480으로 이렇게 내리든가요. 이렇게 내리면은 사진이 좀 작게 이제 녹음돼 저장이 됩니다. 저장이 사진 작게 되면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그 뭐라 그럴까, 화질이 이제 떨어지게 됩니다. 떨어지면은 이제 좀 하니까 이제 그렇다고 해서 고해상도라면 엄청나게 용량이 커지니까 그 필요 없고요. 기본이 720이 보통이거든요. 그러니까 720 그냥 하신가요? 아니면은 이게 용량이 좀 더 크다 그럴 때는 480 내리시던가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480이나 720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일단은 화질이 좀 괜찮게 하기 위해서 보통으로 해서 720으로 한번 해서 저장하려면 export 내보내기가 됩니다. 이제 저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export 눌러주시면 쭉 이제 저장을 하죠. <clears throat> 비디오 파일 저장하고요. 저장이 다 되면은 이제 이렇게 해서 눈이 이렇게 내리면 눈 내리는 사진이 만들어졌습니다. 나오고 위에는 광고니까 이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이제 세이브 저장하느냐, 쉐어는 이제 공유시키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하지 말고 그냥 저장하겠습니다. 저장. 그래서 세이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이브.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면은 이제 이게 갤러리 비디오 앨범 그 폴더에 이제 저장이 되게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눈 내리는 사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이제 우리가 이제 친구한테 보내주셔야 되겠죠. 보내주기 위해서 만든 거니까 다른 사람한테 보내겠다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는 이제 보통 이제 카톡을 많이 쓰니까 카톡으로 보내는 거예요. 카톡이나 라인, 뭐 인스타그램 뭐 많이 있겠지만 우리는 기본은 카톡으로 그냥 한번 보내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예, 카톡을 실행시키시고요. 카톡을 이렇게 실행시키고, 요 카톡에다가 이제 보내주려면은 보내는 거 다 아시죠? 카톡에서 카톡 채팅도 창에서 이 더하기 버튼, 네, 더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기서 이제 뭐 누르면 돼요? 앨범을 누르시면 되죠. 앨범 누르면 여기에 이제 그 아까 방금 전에 만든 거 있네. 여기에 동영상이 있으니까요. 여기 이제 한 40초 정도 되는 동영상이 있고, 기본적으로 한 40초 정도 만들었으니까 요거를 눌러주시고 보내기 눌러주시면은 동영상 눈 내리는 사진, 이 동영상이 친구한테 가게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친구한테 이제 갔으면 친구에서 이제 갔으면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제 눌러서 이제 보시면은 눈 내리는 사진이 친구한테 이렇게 갔다, 카톡으로 보내줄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우리가 이제 그 아까 앱 있죠. 포토모션인가 그 앱을 이용해 가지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동영상, 이제 사진에다가 사진 눈 내리는 효과를 넣는 동영상을 만들어서 친구한테 이렇게 보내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뭇잎, 이제 제가 이제 또 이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위해서 나뭇잎 그 날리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한번 만들어 보고, 아니면 이제 여러 가지 효과를 섞어서 하는 것도 한번 제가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거까지 해볼 테니까, 네, 다시 한번 잘 봐주시고요. 아, 그러면 이제 나뭇잎 흩날리는 거 하고, 그 다음에 그 여러 가지 효과 섞어서 같이 만들어 보기 위해서 이제 다시 처음으로 넘어갈 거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제 그 다시 앱을 이제 실행시켰잖아요. 그래서 이 포토 앱 다시 처음 넘어가는, 여기서는 집 버튼 있잖아요. 위에 집 누르면 처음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집을 눌러주시면 처음 넘어가겠습니다. 다시 처음 넘어왔죠. 자, 그래서 아까 이제 다시 한번 이제 포토모션 앱을 실행시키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위에 광고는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여기서 그 눈 내리는 사진 이런 거 만들려면 뭘 누른다 했어요? 자, 여기 오버레이 누른다 했죠. 여러 가지 중에서 오버레이. 다른 거는 다음 기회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버레이 눌러주시고, 예, 광고가 나오면 뒤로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이제 사진 카메라로 나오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나뭇잎 흩날리는 그런 사진 만들기 위해서, 자, 사진들 중에 보니까, 아, 여기 애기, 낙엽이 앉아있는 이 애기 사진인데, 요걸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아까랑 마찬가지로 이제 자르기, 사진 자르기가 나오는데요. 사진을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clears throat> 이제 여기 보면 2대 3도 있고 3대 2도 있고 4대 3도 많이 있는데, 예, 이번에는요, 이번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번에는 스퀘어 정사각형 형태로 해보겠습니다. 정사각형 형태 해가지고요. 이걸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쭉 해가지고 이렇게 가운데다가 요 아이가 가운데 맞출 수 있게끔 딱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서 이제 사실 이제 나뭇잎이 흩날리는 걸 이렇게 해가지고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체크 눌러주시면 자, <clears throat> 잘라졌죠. 자, 잘라지고 나서 자, 그 다음에 add overlay, 자, add overlay 해가지고요. <clears throat> 자, 아까랑 마찬가지예요. 자, 그래서 add overlay, 예, 효과 추가를 눌러주시면 효과가 많이 나온다고 그랬죠. 여기서 그 나뭇잎 효과를 찾아봐야 되는데 나뭇잎 효과가 이제 너무 많아가지고요. 쭉 뭐 하트 같은 것도 있고 뭐 많이 있네요. 쭉 내려보니까 나뭇잎이 있나? 자, <laughs> 내려보겠습니다. 아, 여기 리브스 해가지고 나뭇잎 효과가 있는데요. 그래서 자, 나뭇잎 효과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 처음 거. 그래서 맨 처음 거를 이렇게 누르죠. 맨 처음 걸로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불러오거든요. 쭉 이제 다운 받아서 불러오고, 자, 불러오고 나면은 이제 효과 들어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이렇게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생을 이제 플레이, 사각형 버튼을 플레이 눌러주시면 예, 나뭇잎이 이렇게 쭉 내리죠. 예, 나뭇잎이, 단풍잎이 쭉 날리는 이러한 동영상이 예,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그 저장, 이제 동영상으로 저장해 주셔야 되잖아요. 저장하는 방법은 위에 그 디스켓 저장 버튼 눌러야죠. 이제 저장 버튼을, 예, 디스켓 저장 버튼 딱 눌러주시면 자, 해상도가 또 마찬가지로 나옵니다. 그래서 480원 720 하긴 했는데 그냥 저는 그냥 보통 기본값 720으로 하고요. 이 이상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 좀 용량이 큰 것 같다 그러면 480 내리시면 되고 화질이 좀 떨어지긴 한데 저는 그냥 720에서 export 저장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누르시면은 <clears throat> 자, 금방 한 몇 초만 기다리시면 동영상으로 딱 저장을 해줍니다. 예, 이렇게 해서 동영상이 다 만들어졌고요. 위에 광고는 신경 쓰지 마시고. 자, 그래서 됐으면 뭐 누르면 돼요? 저장하겠다. 저장, 세이브, 세이브. 자, 이거 공유를 시킬 수 있는데 이게 지금 공유가 지금 여기에 공유 누르면 이게 공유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그냥 저장을 해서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이브를 해주시면 이 공유를 눌렀더니 카톡으로 좀 잘 안 돼가지고 그냥 저장을 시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저장이 된 겁니다. 저장됐고요. 자, <clears throat> 다시 이번에는요 이렇게 나뭇잎 내리는 거 만들었고 이번에는 여러 가지 효과 섞어서 한 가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집 버튼 누르시고 지금 이제 우리가 지금 만드는 거는 이제 동영상으로 만드는 거고요. 동영상으로 할 때 음악도 넣을 수 있고 막 여러 가지 효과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음악 넣고 이런 거는 이제 오늘 다 하기는 그렇고 이제 그거는 이제 다음 기회에 제가 하고요. 오늘은 그냥 사진의 단순 효과 넣는 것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걸 해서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동영상으로 할 수도 있고 이제 GIF라고 해서 GIF 움직이는 사진으로 만들 수도 있는데, 지금 요 앱 같은 경우에는 GIF로 해보니까 GIF는 오버레이 겹쳐지는 효과, 그 효과가 안 들어가는 그런 문제가 있어가지고요. 그거는 어떤 그 버그일 수도 있고 아니면 요 자체가 이제 그걸 안 해주는 그런 GIF로는 그게 안 해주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GIF로 GIF 사진 저장하는 건 다음 기회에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요 앱을 해가지고 사진 하는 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효과를 겹쳐서 넣는 걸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나는 자, 오버레이, 자, 사진 넣을 때는 이제 오버레이, 자, 그래서 오버레이 눌러주시고, 자,
또 광고가 나오면 뒤로 버튼 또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사진 카메라로 나오면요, <clears throat> 여러 가지 효과를 이제 넣고 싶다 그러면은 아까 이제 우리가 그 나뭇잎만 넣는데 그게 아니라 여러 가지 효과를 겹쳐서 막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번에는 요 남자 사진 할까요? 예, 요 남자 사진으로 이렇게 <clears throat> 요 남자 사진에다가 막 효과를 막 여러 가지를 한 세 가지 정도 넣을까요? 세 가지 겹쳐 넣으면은 자, 그냥 요 사진 자체로 그냥 하겠습니다. 자, 체크. 자, <clears throat> 해서 여기다가 먼저 뭐 어떤 효과를 한번 넣어볼까요? 자, 오버레이, 자, add overlay 효과 넣는 거죠. 이렇게 해서 보면은 뭐 눈 내리는 효과만 있는데, 자, 여기 축 터지는, 폭죽 터지는 효과가 있네요. 폭죽 터지는 효과 한번 넣어볼까요? 자, 폭죽 터지는 효과를 눌러보겠습니다. 누르면은, 자, 이제 좀 기다리면 다운 받아가지고, 자, 폭죽 터지는 효과가 이제 들어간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재생해보면 이렇게 폭죽이 뻥뻥 터지죠. 이렇게 뻥뻥 터지는 <laughs> 폭죽 효과. 자, <laughs> 좀 안 어울리긴 한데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폭죽 효과가 들어갔는데 여기다가 나는 효과를 또 다른 효과도 한번 더 넣고 싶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여기에 플러스 더하기 있죠. 더하기 버튼을 이렇게 딱 눌러주시면 다른 효과를 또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여기에 또 뭐가 있냐, 멋있는 거. 자, 반짝이 효과 같은 거 한번 넣어볼까요? 반짝이 효과가 어딨나? 뭐 요런 거 한번 넣어볼까요? 자, 요 반짝이 효과 넣어볼까요? 자, 반짝이 효과를 자, 넣으시면, 자, <clears throat> 어떻게, 어우, 반짝이가 너무 싸게 들어갔는데, 자, 해보면은 반짝이가 이렇게 막 날아다니는, 예, 반짝이 <laughs> 효과도 막 들어가죠. 예, 이렇게도 넣을 수 있고, 하나 더 넣겠습니다. 그러면 더하기를 또 눌러서, 자, 이번엔 또 무슨 효과가 있을까요? 너무 많기 때문에, 하트 넣을까요? 하트, 요 하트가 삑, 막 이게 되는 하트, 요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거 하트, 이걸 딱 누르시면, 자, 들어왔나요? 자, 그래서 재생을 해보면 이렇게 하트가 뿅 그려지죠? 예, 하트가 뿅 그려지는 이런 효과 막, 예, 그래서 또 어마어마하게 많은 효과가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또 한번 더 넣을까요? <laughs> 자, 그럼 더하기 또 누르시고, 자, 이제 뭐 넣을까요? 이번에는 뭐 불도 있고 막 뭐 연기도 있고 막 어떤 게 나을까? 자, 그러면은 뭐 이제 어휴, 너무 많네 이거. 막 너무 많아서 불꽃, 파이어 효과 넣을까? 파이어. <laughs> 자, 파이어 너무 너무 많네. 자, 요거 넣겠습니다. 요거 파이어 이거 그냥 한번 넣어서 파이어까지 넣어가지고 재생 하면은 막 이제 막 불도 나오고 불도 나오죠. 막 이제 막 엉망진창이 됐습니다. <laughs> 정신 없는데 이렇게 너무 많은 효과를 넣어가지고요. 막 이제 필요 없는 거 빼고 싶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네 가지 효과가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나 이거 필요 없어. 이거 빼고 싶다면은 저 불을 빼고 싶다면 요 불 있잖아요. 불 들어간 거 요거를 이렇게 딱 눌러주시면 여기 하이드는 이제 지우는 건 아니고 안 보이게 하겠다. 이거는 그거고요. delete는 지우겠다는 뜻이니까 제가 지워버릴 거니까 여기서 delete 눌러주시면 delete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불이 빠졌죠. 이제 불이 빠지고, 자, 나는 요 하트가 막 삥삥삥 나오는데 하트 이거 필요 없다. 나는 이거 그냥 하트는 그냥 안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면 하트도 없어요. 하트가 어떤 거냐면 요거죠. 그래서 이제 내가 지우고자 하는 걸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트를 지우겠다. 하트를 딱 누르시면, 자, 여기서 하이드가 아니고 이제 delete, 지우다, 지우다. delete를 딱 눌러주시면 하트가 지워졌어요. 그래서 재생해 보면은 지금 폭죽 번쩍 하는 저기 터지는 거 하고 반짝이 되는 거 두 가지 효과만 되는데, 요걸 난 이렇게 됐다. 요것만 해가지고 이제 만들겠다. 그럼 뭐 눌러주시면 돼요? 자, 저장 버튼을 딱 눌러주시면 또 해상도 나오죠? 해상도. 자, 저는 그냥 720 기본하고 여러분 작게 하고 싶다면 480 하시면 되겠다. 작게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번에는요. 자, 그러면 이번엔 좀 작게 하겠다. 작게. 그래서 그러면은 이번에는 아예 그냥 아주 작게 할게요. 아주 작게. 360 아주 작게. 조그맣게 조그맣게 저장을 하겠다. 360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export 저장, 내보내기 눌러주시면은 저장이 되게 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저장이 됐죠. 그러면은 이렇게 만들어졌죠. 이제 이거는 화질이 좀 이제 이건 안 좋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다시 우리가 갤러리에서 다 이제 볼 거거든요. 보기 위해서 요 세이브를 눌러주시고 이제 저장을 꼭 이제 해주시고요. 모르고 세이브를 안 누르시면 저장이 안 됩니다. 갤러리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laughs> 다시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세이브 꼭 한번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 또 두 번 누르면 안 됩니다. 그러면 두 번 저장이 되겠죠. 그러니까 한 번만 딱 눌러주고 다 눌러주셨으면은, 자, 이제 갤러리로 가가지고요. 갤러리로 가서 요게 이제 제대로 저장이 됐나 한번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갤러리에 들어왔더니, 자, 아까 우리 만든 거 사진 동영상 3개가 이제 들어와 있죠. 그래서 이제 눈 내리는 사진, 그 다음에 나뭇잎 날리는 거, 그 다음에 반짝반짝 그 효과 들어간 거, 이렇게 세 가지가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요 두 가지는 이제 용량이 크게 했고요. 이거는 작게 했잖아요. 반짝이는 거. 그래서 카톡으로 이제 다시 한번 우리가 보내는 걸 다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카카오톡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카카오톡으로 넘어오신 다음에 자, 이거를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여기 카카오톡에서 보낼 때 아시죠? 더하기 누르고, 앨범 누르시고, 자, 다음에 자, 우리 만든 거 있죠. 여기 아까 나뭇잎 보낸 거, 나뭇잎 보내보겠습니다. 나뭇잎 보낸 거 이 사진을 이렇게 딱 누르고, 자, 보내기, 예, 눌러주시면 <clears throat> 여기 용량이 보면요, 용량이 이 나뭇잎 한 거는 12메가예요. 12메가 정도 되겠는데 12.31, 12메가 되겠습니다. 12메가, 12메가짜리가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이제 반짝이는 사진 줄여갖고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반짝이 사진을 한번 이번에는 또 더하기 눌러서 앨범 반짝이 이걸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이거 보내기. 자, 그랬더니 요거는 4메가잖아요. 4메가. 용량이 작죠. 이것보다 훨씬 작죠. 그러니까 금방 갑니다. 금방. 자, 그래서 용량을 작게 만들면은 이제 용량이 작으면서 금방 가는데 대신에 이제 화질은 좀 떨어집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요거 반짝이를 보면은 이제 반짝반짝 나오긴 하는데 화질이 좀 떨어져요. 이게 보면은 화질이 조금 떨어지는 게 이제 보이게 됩니다. 조금 떨어집니다, 화질이. 자, 그다음에 다시 이번에는 요거 나뭇잎 떨어지는 거. 이거는 이제 우리가 좀 크게 만들었기 때문에 화질이 요거는 괜찮습니다. 화질 괜찮죠, 그죠? 사진도 크고 화질도 괜찮게 나오는데 괜찮죠? 예, 괜찮은데 요게 아까 우리가 사이즈 작게 만든 거 있잖아요. 요 반짝이는 이제 해보시면은 약간 화질이 조금 떨어져요. 노이즈 같은 게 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동영상 만들 때 이제 화질은 아까 제가 알려드린 720 그걸 이제 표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그 대신에 이제 그러할 경우에는요, 화질을 이제 좁게 만들었을 때는 이제 용량이 너무 커질 수가 있거든요. 용량이 너무 커지면 카톡이나 아니면 다른 데 같은 데서 용량 큰 걸 좀 못 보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동영상 같은 거 만들 때는 용량을 조그맣게 해가지고 보내주셔야 되는데 한 10메가 정도는 괜찮습니다. 한 10메가 이 정도, 뭐 10메가, 20메가, 30메가 이 정도 괜찮은데 너무 용량 막 100메가 넘어가고 막 이러면은 안 보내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용량을 좀 작게 적당히 조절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한 720 정도로 해서 저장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이번에는 스마트폰 앱을 이용해 가지고요. 어떤 분께서 눈 내리는 사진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해가지고 눈 내리는 사진 앱을 한번 하는 거를 배워봤습니다. 여러분 한번 잘 연습해 보시고 멋있는 사진을 또 이제 이용해 가지고 멋있는 동영상, 애니메이션 동영상 사진 만들어서 친구한테 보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안 배웠던 나머지 기능이나 또 다른 기능들이 있으면 그거는 제가 다음 기회에 한번 여러분들이 <laughs> 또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그때 한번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